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까 이거 뚫으다 했잖아요.
넌 안녕하세요를 몇 번 하냐?
뚫은다 했잖아요. 뚫었어요. 연필로.
인사 좀 되게 밝네.
자, 이제 이 가루들을 넣어볼게요.
아, 섞으려고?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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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노란 가루는 저기.
보라색을 더 넣어야 돼. 응? 이때 나무 젓가락이 필요한가 봐요.
왜?
섞으려고 색을.
노란색은 안 넣어요.
넣을 거예요.
너무 조금 넣는다.
아니, 이거 넣고 또 넣을 거예요.
역시 그래, 실패하는 걸 보여주는 거야.
<laughs> 계속 쏟네요. <laughs> 웃기다.
누구 닮아서 그렇지?
엄마. 아, 저 동생은 안 쏟거든요. 그래서 아빠를 닮았어요. 근데 아빠도 누구나 쏟을 때는 있거든요. 근데 저는 특히 많이 쏟아요. <laughs>
자랑스럽습니다. 잘하는 게 있어서.
이 정도?
노란 가루는 저 바닥에 있는 거 써도 되지 않을까?
아하.
쓰레받이 빗자루 없어?
있어요. 그걸로 넣으란 말이죠? 아이고. 어디 갔더라.
다 틀고 다닌다 바닥에.
저 방이거든요.
네가 치우냐?
아니요? <laughs> 없어.
없다. 그냥 하자. 자, 이제 어떻게 하면 그걸 다 잘 옮겨 담을 수 있을까? 조심해서 바닥에 떨어지지 않게. 다 했어?
아니, 요걸 받치고 하려고.
아빠가 좀 도와줄게. 휴지로 하면 좋겠는데.
그걸로 하면 안 되죠.
좁게 좁게 떨어지는 부분 좁게 좁게. 엄마 일어나서 또 엄마 일어나면 또 화내겠다.
괜찮냐?
아, 그렇구나. 이제 엄마가 <laughs> 화내는 게 아무렇지도 않구나.
응.
그만 섞어도 되지 않을까요, 이제?
아니, 얘네가 부서져야 되는데.
아빠 너무 피곤해요.
더 넣을게요. 이제 왜 이거 다 넣을까요?
네 마음대로 하세요.
이건 다 넣어야 될 것 같은데. 아까 노란색을 아빠 너무 많이 넣으라 해가지고 다 넣었거든요. 왜 핑크랑 보라밖에 안 보일까요? 이제 됐을까요? 이제 물에 넣을까요? 더 넣을까요?
아빠한테 물어보지 마시고요. 스스로 결정하세요. 실패하는 거 보여줘도 됩니다.
실패하는 거 보여줄 거예요. 키키키.
그런데 흘리는 건 안 보여줬으면 좋겠네요.
<laughs> 흘리는 게 제일 보여주고 싶었는데요. 에코런튼.
맛있겠다.
<laughs> 아이스크림?
나는 원샷, 박성김 원샷.
네?
한 번만에 먹어. 마셔, 한 번에.
이걸요? 이거 먹는 물이에요?
아니, 비누가루.
저 아까 이거 계속 먹는 물로 따랐거든요.
그가 온다.
<laughs>
마요, 빨리.
나눔이었어. 엄마다. <laughs>
나름 잘 잤어?
아빠는 몇 시간까지 계속 안녕을 알고 있는 걸까? 안녕하세요! 오늘 저거 동생 들어올래 들어올잖아요. 저 지금.
나름 언니 옆에 가서 앉을까? 나름아, 언니 옆에 가서 앉을까?
<laughs> 이게 뭐야? 언니 비누 만들었어.
비누.
밑에는 다 넣었는데요. 물은 안 새네요. 이제 됐나요? 이것도?
10분 뒤에.
뭘 10분 뒤에?
조금 닫아줄까요?
응.
저 손이 무서워가지고.
물이 그렇게 많아. 물을 살짝 좀 따르면 되겠다. 수건에다가. 천천히. 천천히 이랬는데 확 부어버리네.
<laughs> 난 천천히가 제일 싫어요.
수건이다.
야, 뚜껑 열면 안 돼.
물이 엄청 많아요. 실패!
자, 이것도 가만히 놔두세요.
네. 이것도 저녁 다시 볼게요.
자,
바이바이! 아유, 내 손.
나눠 믿어.